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청사포에는 공, 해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지금 요 보시다시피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공사 보면은 어, 공사되고 해운대 밑에 공사되어 있고, 어, 해운대 송정해수욕장 간 연안정비사업 공사 현장으로 뭐 이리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고판도 붙어 있고요. 이렇게 막 어, 다리돌 전망대라 하는 곳인데요. 예, 다리돌 전망대입니다. 다리돌 전망대라는 곳이고요. 어, 지금 여기 청사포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옆에 이런 어, 공사 그 많이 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이 예, 저 중요한 구간이다 보니까 예, 청사포 공사 현장 이래, 이래 갖고라도 제가 한 개 더 올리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구덕포가 요 다리돌 전망대에 보면 청사포 예, 전망대로 가는 기차가 있습니다. 예, 청사포 정거장도 구덕포 아까 어, 출발한 구덕포, 어, 그게 딱 중간이네요. 구덕포가 여기가 저, 저 다, 다리돌 전망대가 중간입니다. 청사포까지 오백사십 미터, 더 구덕포가 오백팔십 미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일단 저는 요 그거 그 해변을 날씨가 구름이 좀 쪘습니다. 해변을 그대로 지금 들고 지금 저 그대로 가겠습니다. 일단 그대로 저 가겠습니다. 그대로 좀 가겠습니다. 예, 말이 그대로 가겠습니다. 가능하면 어, 요 여행객들을 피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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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고요. 멀리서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가까이 가면 피합니다. 아, 저는 지금 저 반 정도 왔습니다. 이제 걸어서 어, 청사포까지, 이제 청사포에서 또 어, 네, 청사포입니다. 지금 예, 다시 이건, 이건 청사포입니다. 청사포입니다. 아, 이거 저, 저 바다가, 아, 이거는 바다, 예, 바다, 마, 요, 요, 예, 이거는 뭐, 예, 그렇습니다. 지금 예, 청사포 관광 안내소 되어 있고, 해안 특산품 표시 판매장 예, 되어 있습니다. 특산품 표시 판매장 되어 있습니다. 아, 특산품 판매, 특산품 판매 되어 있습니다. 여 바다 되어 있습니다. 특산품 판매 이 밑에, 아, 요 관광 다리돌, 아, 요 다리돌 전망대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건 청사포랑 다리돌 전망대 청사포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청사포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데 청사포로 보이고, 여기도 막 이름을 중간중간에 막 엮다 보니까 <laughs> 세분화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중간중간에 이거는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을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카페가 있다 보니까, 예, 청사포입니다. 예, 청사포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청사포. 요, 예, 청사포. 예, 어떻게 봐도 지금, 예, 이제 요거는 조금 손님들이 좀 많습니다. 청사포에는. 연인들이 좀 이리 오시다 보니까, 예, 많습니다. 아, 요 음식들 모양을 다 사진으로 다 붙여놨습니다. 음식들을. 예, 음식들 쫙 붙여놨습니다. 외국인들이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외국인들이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일로 다 붙어가 옵니다. 또 오시다 보니까, 오시다 보니까 지금 제가, 아, 저 해변에서 낚시하신 분 멀리 보이네요. 아, 이거 지금, 아, 붙어옵니다. 예, 붙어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저 사람 오시면은 제가 돌립니다. 멀리서는 예, 작, 작, 잡지만 가까이 오면 돌리겠습니다. 아, 돌린다고 합니다. 돌립니다. 청사포, 청사포. 예, 청사포에 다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바위돌, 네, 바위돌. 바위돌 전망대. 아, 바위돌 전망대. 아, 저, <laughs> 저는 무슨 아파트인가, 여기. 아, 송정에, 송정에 멀리서 보니까 여리독서가 있었구나. 아, 이거구나. 그래, 산 위에 이리 있는데요. 산 위에, 예, 산 위에, 언덕 위에 이리 있습니다. 언덕이지, 그러니까. 길, 길우로. 예, 길우로 있습니다. 예, 일로 좀 나갑니다. 예, 농사 짓습니다, 여기서. 예, 농사 짓고. 타십니다. 이제 아까 여, 왔던 데요. 아까 그분 그대로 계시네요. 아, 여기 계십니다. 팔 분, 오 분, 아, 오 분이네. 예, 오 분 지났습니다. 청사포입니다. 청사포 보이면 청사포 정거장. 아, 다 청사포 정거장. 이 청사포, 청사포 이게, 청사포 이게, 이게 크네. 크게 만들었네. 딴 데, 청사포, 구덕포, 송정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열차 그 본부 같네. 예, 분위기상. 예, 청사포 외길인데, 그 외길로 달려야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일단 주차장이고, 아, 이제 좀 덜 걸으실 분은 열차를 이용하면 됩니다. 덜, 덜 구, 구불하실 분은 열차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저 청사포 저 위에 <laughs> 집들 마, 많습니다. 예, 많습니다. 예, 청사포. 아, 그, 체베코. <laughs> 제목도 하여튼, 아, 여기서 가네요. 이제 차 가네요. 여기서 차 갑니다. 청사포까지. 아, 우리는 그러면 아까 이 길로, 아, 이 길로 아까 근데 청사포, 갤러리 카페, 아, 갤러리 카페. 예, 갤러리 카페입니다. 아, 예, 청사포. 예, 예, 예. 팔고 있습니다. 예. 아, 청사포. 아, 요. 아까 요 왔어, 왔었는데, 이제 요 밑에 이제, 여기가 딱 청사포 중심이죠, 여기가. 청사포 요 중심입니다, 여기가. 청사포 중심입니다. 청사포 중심입니다. 끝냅니다. 예, 끝냅니다. 아, 이거 뭐 정류장이 뭐 박작박작합니다, 사람들. 자, 사람들 막 박작박작합니다. 아이고, 뭐 많네, 해산물 많네요. 해산물 좀, 해산물 좀 많습니다. 해산물. 해산물 많습니다. 와, 요 좀 기차 요 타실라고 뭐 줄 쫙 서가 있습니다. 예, 줄 쫙 서가 있습니다. 예, 줄 쫙 서가 있습니다. 예, 요 기차. 스카이 캡슐, 아, 스카이 캡슐입니다. 요까지 그 작은 거 있잖아. 조그만한 거고. 예, 거기 스카이 캡슐인데, 그 타는 거 여기 이 층입니다. 스카이 캡슐 타는 거, 이 층에 올라가면 되고, 기차는 일로 달립니다. 해변 열차. 예, 해변 열차 타는 거 돼 있죠. 예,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 저기 옵니다. 예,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입니다. 예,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오고 있습니다. 스카이 캡슐. 서서히 오고 있습니다. 저도 살짝 걸으면서 스카이 캡슐 오고 있습니다. 자, 오고 가고 하고 있습니다. 스카이 캡슐. 네, 스카이 캡슐, 해운대 스카이 캡슐. 그러니까 청사포까지 오는 겁니다. 청사포, 청사포. 청사포까지입니다. 미포에서 청사포까지. 청사포 오고 있습니다. 자, 청사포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고 가고 막, 요, 요, 요 종착점입니다. 여기가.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 예. 아, 이렇게 있습니다. 열차, 예, 예. 열차 들어옵니다. 해변 열차, 스카이 캡슐 해변 열차, 예. 스카이 캡슐이 좀 해변 열차도 그렇지만 스카이 캡슐이 더 멋있네요. 아, 레, 레일이 통통한 그게 레일입니다. 지금 보니까. 예, 통통한 파이프 그게 레일입니다. 스카이 캡슐. 그 스카이 캡슐입니다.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 저 자세가 예, 스카이 캡슐입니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스카이 캡슐. 예, 밑에 발통이 아니면 딱 그 레일을 타고 옵니다. 예, 레일 타고 옵니다. 스카이 캡슐 자, 많습니다. 스카이 캡슐. 아, 스카이 캡슐 들어옵니다. 예, 스카이 캡슐. 스카이 캡슐입니다. 예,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
자, 이제 청사포도 지금 자, 시, 시, 에, 그 실질, 실질적인 점점 지나고 지명은 청사포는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점점점 지나고, 예, 청사포는 이제 지나갔죠. 청사포 지나간 백, 백 미터. 미포, 이제 미포입니다. 해운대 다음 미포, 다음 청사포입니다. 자, 딱 중간에 왔습니다. 지금 미포까지. 자, 가봅니다. 딱 한 시간 반 정도가 맞아요. 저, 저, 그, 해운대 또는 미포에서 저 송정까지 한 시간 반 그거 맞습니다. 예, 부산시에서 만드는 그 자료 맞습니다. 스카이 캡슐. 아, <laughs> 이거 뭐, 저는 해운대 뭐 보면 이런 거 나와서 지금 뭔가 뭔가 했는데 오늘 드디어 제가 소원을 풀었습니다. 제가 이걸, 이걸 봤으니까요. 어, 예, 스카이 캡슐. 예, 스카이 캡슐입니다. 스카이 캡슐. 저기, 저, 저, 제가 캡슐입니다.
스카이 캡슐이 나타나는데, 예, 스카이 캡슐이 공중으로 날아갑니다. 예, 스카이 캡슐이 공중으로 날아갑니다. 아, 전에 엘씨티만, 엘씨티 같아, 엘씨티. 저 세동 저거. 예, 엘씨티 같은데요. 엘씨티 맞네, 저거. 예, 엘씨티. 엘씨티 사이로 지금 스카이 캡슐이, 예, 지나갑니다. 엘씨티 보이고, 아, 좀 기다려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 완전히 의미 있는 장면이다. 좀 확대해서. 예, 현대 스카이, 예, 캡슐이 지금 조금 낮춰야 되겠다. 예, 배를 낮추고, 아, 좀 더 올릴까? 좀 더 올릴까? 예, 스카이 캡슐이 마린시, 어, 엘씨티, 엘씨티 지금, 예, 엘씨티를 밑에 두고 스카이 캡슐이, 예, 갑니다. 갑니다. 예. 아까 이런 촬영 못 했지요. 시간이 막 급한, 마음이 급하니까. 예, 갑니다. 예. 예, 갑니다. 아, 이제, 이제 좀 더, 예.